자, 드라가일 12레이드 드라가일 숙련 왔습니다. 지금 뭐 여러 군데 왔고 딜 좋은 파티인데도 결론적으로 이 번개 패턴을 보더라고요. 답이 없습니다. 번개에 무조건 나오더라고요. 딜 아무리 줘도 나와요. 딜. 번개가. 뭐 지금 번개 패턴 안 본다는 사람들은 그냥 운이 좋은 거야. 버그성으로 랜덤적으로 로또가 걸린 겁니다. 여기 지금 딜 좋은 파티거든요. 바로 공포 나오는 파티인데도 시작하자마자 공포 나오는 파티인데도 지금 번개 봐요. 그래서 번개를 볼 거냐, 한 번 볼 거냐, 두 번 볼 거냐. 한 번은 무조건 보고 두 번 보고 깰 거냐, 요 차이 같아요. 한 번 보고 딜로 엄청 빨리 깨냐, 두 번 보면 이제 어렵거든요. 거기서부터 이제 갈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뭐 사람들이 뭐 딜컷이 된다 안 된다 뭐 말이 많은데 결론적으로 안 된다. 제 경험상으로 안 된다. 그러니까 된 사람들은 그냥 운이 좋은 거야. 운이 좋거나 뭐 패치 뭐 전에 운 좋게 그 뭐 어떻게 걸려갖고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된다고 하는 사람들은. 보세요. 지금 바로 공포 나오죠. 요 팟이면 예전이었으면 무조건 되는 팟이거든요. 딜컷이 무조건 되는 팟이에요. 근데 지금 뭐 이미 해봤는데 안 돼요. 무조건 번개 나오더라고요. 지금 번개 나와서 지금 그 해결을 못해서 지금 못해서 지금 네 번째 하고 있거든요. 네. 번개 두 번째까지 가봤어요. 가봤는데 중간에 사람 죽고 해갖고. 근데 뭐 결론은 번개가 나온다. 그 번개를 한 번 보냐 두 번 볼 거냐 요 차이 같아요. 아니, 한 번 봐야죠. 한 번. 한 번 보고 다 안 죽고, 다 안 죽은 상태에서 최대한 딜 넣어갖고, 번개 한 번 보고 깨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앞으로는 이번 주 뭐 내일 패치니까 내일 패치 이후로 이제 요 12레이드 숙련은 번개 패턴을 할 줄 알아야 돼. 못하는 사람은 할 수가 없어요. 저는 탱이다 보니까 이거 뭐 번개 패턴은 몰라도 상관없는데 일반 딜러들은 이제 뭐 번개 패턴 할 줄 알아야 돼요. 번개 구슬 두 개 석상에 집어넣고 반대 뭐 패링하는 거 있죠. 뭐 탱 맞춰서 패링하는 거 요거 할 줄 알아야 돼요. 이제 못하면은 이제 안 돼요. 딜컷 안 됩니다. 딜컷 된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냥 운 좋게 된 거 가지고 지금 운 좋게 그 경험해가지고 딜컷 된다 이 말 하는 겁니다. 안 돼요 지금.
자, 봅시다. 공포 나왔죠? 아니, 뭐야, 보막 나왔죠? 딜컷을 안 했어요. 지금 애초에 뭐 번개를 봐야 될 거라서 그냥 딜컷 딜찍 안 했습니다. 딜컷 안 했습니다. 딜컷이 의미가 없어갖고 지금 5번째인가 4번째 하고 있는데 계속 번개 나왔거든요. 그거 하느라고 괜히 낭비만 있어갖고 애매하니까. 자, 번개해야 돼. 번개해야 됩니다. 번개 못하면은 1네임드는 못 가요. 이제 딜러들은 할 수 없습니다. 딜러들 요거 연습해야 됩니다. 번개 석상 두 개 집어넣는 거. 지금 번개부터 한번 봤죠, 우리가? 성공했나 이거? 성공했겠죠? 못하면 안 되는데. 성공했을까요? 아, 성공했네요. 이러면 여기서 이제 최대한 딜 넣어갖고 또 한번 보고 깬다고 하면은 딱 베스트죠. 지금 깨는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은 번개부터 한번 보고 요거 번개 석상 한번 보고 깨는 게 베스트다. 아, 좀 죽었네요 또. 못해갖고. 한 명 죽으면 좀 간당간당한 것 같은데. 딜을 박아야 되니까. 20%. 스트림을 좀 못하고 있었죠. 근데 좀 탱이다 보니까 뭐 한 번 못한다고 죽진 않으니까. 딜러들이 문제죠. 딜러들은 parry 못하면 죽어요. 안 되니까. 안 되고 뭐 방어력도 낮고 뭐 공감도 없고 하니까.
아, 이거 과연, 아, 너무 많이 죽었어. 과연 이거 딜로 깰 수 있으려나요? 한 번 보면 깨야 되는데 7% 안 죽었으면 무조건 깨는 건데. 아, 아이고, 사람이 너무 많이 죽었어요. 그죠? 만약에 안 죽었으면 이거 그냥 깼다. 4%인데. 죽지 말아야 돼. 딜이 부족하잖아요. 그죠? 번개 패턴을 못하기 때문에. 아이고 씨. 이거 봐. 아쉽죠, 그죠? 아쉽다, 그지? 안 죽었으면 깼네요, 그죠?